창고는 회사의 돈이 잠자는 곳이라는 말 공감하시나요? 재고는 기업 자산의 큰 부분을 차지하지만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기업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재고는 보관 관리 비용과 폐기 손실을 불러오고 반대로 재고가 부족하면 생산 차질과 고객 불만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재고 관리는 기업 경영의 핵심이지만 많은 기업이 어려움을 호소하죠. 특히 중소기업은 인력과 시스템 투자가 어렵기 때문에 더욱 재고 관리에 힘겨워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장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핵심 포인트를 중심으로 실질적인 개선 방안을 소개합니다. 효율적인 재고 관리를 위해선 튼튼한 이론적 토대가 필요합니다. 재고란 기업의 정상 영업을 위해 보유하는 자산이며 원자재, 재공품, 완제품, 부자재 등 다양한 형태가 있죠. 재고 관리의 목표는 고객 수요 충족, 비용 최소화, 그리고 효율적인 생산 운영 지원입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려면 정보 흐름과 의사결정을 돕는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재고 관리의 중요성을 알지만 현장에서는 다양한 이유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수요 예측이 부정확하거나 수기 관리 등 정보 시스템이 미흡한 경우가 많죠. 과잉 또는 부족 발주, 비효율적인 입출고 보관, 협력업체와의 소통 부족, 내부 프로세스 문제 등도 재고 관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우리 회사는 어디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꼼꼼히 진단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첫째, 정확한 수요 예측 시스템을 구축하세요. 과거 판매 데이터와 시장 동향을 분석하고 통계적 예측 기법과 정기적인 평가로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효율적인 재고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세요. 엑셀부터 시작해 SCM ERP 시스템, 바코드 RFID 등 자동 인식 기술로 실시간 현황을 파악하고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결정하세요. 셋째, 최적의 발주 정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EOQ 모델과 정기 발주 시스템, 안전 재고 설정, 그리고 ABC 분석을 통해 중요 품목을 집중 관리하세요. 넷째, 체계적인 입출고 및 보관 관리가 필수입니다. 표준화된 프로세스와 FIFO 원칙, 창고 레이아웃 최적화, 정기적인 실사로 오류와 비용을 줄이세요. 다섯째, 협력업체와의 긴밀한 소통도 중요합니다. 정보 공유와 공급망 안정화, 품질 관리 협력으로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응하세요. 마지막으로 명확한 책임과 권한 부여, 그리고 프로세스 개선이 필요합니다. 담당자 지정과 정기회의, 문제 발생 시 원인 분석 및 재발 방지 대책이 재고 관리 효율성을 높입니다. 클라우드 기반 재고 시스템을 도입하면 언제 어디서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초기 투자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AI 기반 수요 예측과 재고 최적화 솔루션으로 더 정확하고 자동화된 관리를 실현할 수 있죠. 지속적인 교육과 담당자 역량 강화도 중요합니다. 재고 관리 성과를 KPI로 측정 평가하며 목표 달성 여부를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재고 관리는 한 번에 완벽하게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한 핵심 포인트들을 바탕으로 문제를 정확히 진단하고 단계적으로 개선해 나간다면 분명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정확한 수요 예측, 효율적인 시스템, 최적 발주 정책, 체계적인 입출고 관리, 협력, 그리고 책임과 권한의 명확화가 성공의 열쇠입니다. 지금부터 작은 변화로 시작해 효율적인 재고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기업 경쟁력을 키워보세요.